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지난 주말 현장 교사들이 외친 목소리를 깊이 새겨서 교권 확립과 교육 현장 정상화에 만전을 기해 달라고 지시했습니다. 대통령은 또 자유민주주의 국체를 흔들고 파괴하려는 반국가 행위에 대해서는 정치 진영에 관계없이 모든 국민과 함께 단호하게 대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통령은 수석 비서관 회의에 이어 한독수 국무총리와 주례회동을 갖고 정기국회 상황, 주요 경제 상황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대통령은 총리의 보고를 받으며 산업과 수출입동향, 물가, 무역수지 등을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점검했습니다. 오늘 주례 회동도 그렇고 앞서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도 대통령은 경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지난달 캠프 데이비드 한미일 정상회의도 또 내일 출발하는 인도네시아 인도순방도 가장 중요한 이슈는 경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정상회의에서 안보를 굳건히 다지는 것도 결국은 시장을 넓히고 외국과의 산업 협력을 공고히 함으로써 우리 경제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한 기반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순방을 마치고 돌아오면 대통령은 계속 산업 기업 현장을 방문하겠지만 이와 함께 민생 경제 현장 방문 일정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이 시장 등 삶의 현장에서 서민들과 만나서 대화하는 기회가 늘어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경제와 관련된 얘기로 볼수 있겠습니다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의 매출이 올랐다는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가짜뉴스나 비과학적인 괴담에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시민 정신이 다시 한번 확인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과 참모들이 수산시장을 방문해서 오찬을 함께 했습니다만 대통령이 먹는 음식은 안전성이 100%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경호처의 검식관들이 조금이라도 위험한 가능성이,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면 대통령이 드시지 않도록 조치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서울의 노량진 수산시장이든 부산의 자가치 시장이든 직접 가서 수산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 수산물이 100% 안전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대통령의 그 식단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추가적 설명만 좀 드리겠습니다. 참모들이 해외 출장 그리고 지방 출장에 가서 대통령 수행해 보면 체력이 굉장히 그 좋으신 편인데 건강의 비결이 뭐냐 이렇게 가끔 묻습니다. 대통령은 아침 점심 저녁을 잘 챙겨 먹는 편이다 이렇게 답변을 하십니다. 특히 이제 아침을 든든하게 드시는 편인데 밥을 드시든 샌드위치를 드시든. 쇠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등 육류를 많이 드시는 편이라고 합니다. 점심 저녁에는 수산물도 많이 먹고, 하지만 또 참모들이 대통령과 함께 식사를 하다 보면 점심 저녁에도 수산물과 함께 늘 축산물이 그 메뉴로 올라옵니다. 최근에 그 우리 출기자 여러분들도 너무 좀 수산물에만 그 메뉴가 집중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하셨는데. 물론, 지난 일주일간은 뭐, 여러가지 상황으로 수산물 메뉴가 좀 강조, 강조됐지만, 축산물 메뉴도 끊긴 적이 없습니다. 오늘 점심도 여러분, 식당에서 드셨다면 아시겠지만, 뭐, 수산물이라고 할수 있는 김도 있지만, 메인 메뉴는 그 돼지 불고기 아니었습니까? 아, 그래서, 오늘 반찬도, 수산물도 있었지만, 축산물 비중도 적지 않았다. 뭐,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